네, 안녕하세요. 꾸입니다. 음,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거는, 어, 제가 헤드셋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게 오면 이제 리뷰도 할 것 같고, 리뷰하고, 또 그리고 오늘은 제 친구가 뭐 재밌는 장난감이 있다 했는데 봤더니 액체 괴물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가 한번 액체 괴물을 사왔습니다. 덤으로 이것도 받음. 자, 이 액체 괴물의 이름은 갤럭시 괴물이라고 하네요. 저는 액체 괴물을 거의 만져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, 제가 사서 이거 맞냐고 물어보니까 어? 이건 마블링도 있네 이러더라고요. 마블링이 대충 무슨 뜻인지는 아니까. 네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이게 왜 이렇게 안 따져? 자꾸는 잘 따지더만. 따고 뿅. 자, 됐죠? 안에는 다 이렇게 돼 있네요. 제가 얘는 한번 꺼내봤는데 얘는 한 번도 안 꺼내봤어요. 꺼내자. 돌돌돌. 오, 이렇게 하니까 잘 빠지네. 왜, 왜 끊어진다. 이게 끊어지면 안 붙더라고요. 잘. 젤리 괴물은 탁탁탁 붙던데. 저는 개인적으로 젤리 괴물을 많이 만져요. 자, 그리고 이 파란, 얘는 여기 이렇게 놔두고 파란색도 한번 꺼내볼게요. 파란색, 포롱, 파란색이 좀 색이 어둡다. 어이구. 음. 되게 막 뭔가 번쩍번쩍거려요. 음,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되게 뭔가 막 뭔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고, 얘는 확연히 뭐가 흘러요. 뭐가 흐르고, 많이 안 만져본 입장으로서 재밌긴 재밌네요. 둘이 섞이나? 아, 됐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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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맞아. 그리고 젤리, 이거 액체 괴물을 유튜브에 한번 쳐보니까 막 많은 비, 비제이분이랑 그런 분들이 막 하더라고요. 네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이렇게 유명한 거였구나를 알게 됐고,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걸 찍고 싶진 않아요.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올 것 같고. 시리기. 그럼 이거는 다 정리하고 다 담았어. 그리고 음, 제가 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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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살 헤드셋이 아마 사진으로 나올 거예요. 삼 초 뒤에. 삼, 이, 일. 이것인데요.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안에 마이크도 달려있고 저는 만족하고 오면 아마 리뷰를 찍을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꾸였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네, 뭐는 알아서 해주시겠죠 뭐. 빠이빠이.